아침부터 저기 우리 김청호 목사님께서 비상 소집을 해서 순서지를 다 해놨는데 프린터가 안 된다 그래가지고 제가 다시 그냥 급박하게 예배 직전에 이렇게 편집을 해서 만들어주셔서 먼저 저는 예배 전에 더 은혜를 받아서 만들면서 기도하면서 예배 직전에 바로 딱 전달하고 그때 반바지 입고 티 입고선 막 이렇게 있었는데 그래서 전달하고 빨리 가서 지금 그냥 양복을 갈아입고 오면서 그 순서지를 만들면서 거기에 사회자 또 기도자 그 다음에 우리 설교하신 우리 조 목사님 권면 순서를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벌써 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. 먼저 축하할 일은 이곳에 새로운 예배 처소와 기도 처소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귀한 장소가 예비되어졌고 주셨음에 감사를 드리고 축하를 드립니다. 또 한 가지는 그 현장에서 땀 흘리면서 수고하면서 일하셨던 우리 권면해 주셨던 고목사님, 또 함께 옆에서 수고하셨던 우리 배목사님, 사부님, 소장로님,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 조목사님을 비롯하여 또 위문을 오셔서 때로는 식사, 음료, 간식을 해주셨던, 뒤에서 또 배후에 기도해 주셨던 이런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음을 잊지 마시고 감사하며 축하를 드리고, 그리고 앞으로 왕래하는 가운데 오강단 더 축하할 일과 감사할 일과 하나님께 영광 돌릴 일들이 무궁무진하게 넘치고, 그럴 때 혼자 먹거나 혼자 누리거나 하지 않고 함께 다 같이 누리는 축복, 하나님께 영광이 넘치기를 간절히 축하하며 축복합니다.